하나님은 어떤 자에게 복을 주시는가 하는 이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일반적인 은총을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는 특별한 은혜를 예비하시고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 이스라엘 백성을 선민으로 부르시고 모든 열국들 가운데서, 열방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택한 나라로, 하나님의 민족으로 삼으셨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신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하란을 거쳐서 밧단 아람이죠. 그곳에서 생활하던 그를 다시금 부르시고 하나님이 지시하는 땅, 인도하시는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곳에서 가나안 족속 중에서 이방인으로 거하면서 하나님은 그 땅을 그와 그 자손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시고 또 그에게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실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복의 근원이 되는 축복도 주셨습니다. 이 축복은 아브라함에게 주셨는데 이 축복은 이삭에게도 계승이 되고 그리고 제삼 대 족장인 야곱에게도 계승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애굽에 내려갔다가 이스라엘이 큰 민족을 이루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다시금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까지 적어도 사백삼십 년이라는 장구한 세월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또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고 축복하시고 또 권고하시고 마침내 해방과 자유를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내려주신 줄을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 하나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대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셨고 작정하셨고 작정하신 바를 주밀하게 이루어 가시고 그리고 이미 받은 은혜도 있지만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놀라운 은혜로 그들을 인도해 가셨다는 것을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영적인 이스라엘 된 우리들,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시고 그리고 불러주시고 자녀 삼아주신, 그리고 믿음을 주신 우리들, 우리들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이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그 모든 약속이 있고 하나님께서 모든 축복을 준비해 놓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받은 은혜도 있고, 그리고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풍성한 은혜를 우리가 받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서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에 정말 하나님의 그 주밀하신 간섭하심, 인도하심, 하나님께서 철저히 우리를 보호하시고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를 대하시면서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이끄시는 것을 우리는 늘 믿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지금 보이지 않는 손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또 은혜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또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들도 잊어버리고 연약해서 살아갈 때가 가끔 있는데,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촉구하시고 권고도 해주시고 아니면 하나님께서 징계도 하시고 우리를 채찍질하시고 권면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이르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연약해서 부족하게 잘못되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주실 축복을 하나님께서 보류해 놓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이르게 될 때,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올바르게 될 때, 하나님이 보실 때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만하다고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제삼 대 족장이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직접적인 조상이 되기도 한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때그때마다 필요할 때마다 나타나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까지 나타난 것이 다섯 번 정도 하나님께서 나타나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그가 외삼촌 집으로 도망할 때 형, 형의 축복을 가로채고 도피를 하고, 그리고 살의를 느낀 이제 이와 같은 그 무서운 환경 속에서 외삼촌 집으로 도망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의 이 백성, 하나님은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했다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 구 장에서 말씀했는데, 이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약속을, 하나님의 그 약속을 저에게 언약으로 나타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그에게 말씀하시면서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형님을 피해서 도망하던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저 루스 들판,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외삼촌이 있는 밧단 아람, 하란으로 향하여 갈 때에 어느 한 곳에 이르러서 해가 진지라. 그곳에서 밤에 노숙을 하고 돌을 하나 베개하고 잠을 자고 있는데 그 꿈에, 그 외로움 가운데 꿈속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고 한채 머리맡에는 하늘까지 닿는 사닥다리가 세워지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그, 어, 이제 사닥다리 그 위에 하나님께서 계시면서 야곱을 부릅니다. 야곱아. 깜짝 놀랐습니다. 꿈에 나타났습니다. 나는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 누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도 주겠다. 내가 너 가는 길에서 널 너와 함께 하겠고, 그리고 너를 이곳으로 다시금 무사히 돌아오게 해줄 것이고, 그리고 이 땅을 너에게 주겠고, 네 자손은 티끌과 같이 많게 되어서 서쪽과 동쪽에 퍼져나갈 것이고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 것이고 땅의 모든 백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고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야곱이 깜짝 놀라서 깨어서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감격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여기 계신 걸 내가 알지 못했다. 우리도 그럴 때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저와 함께 계시는데 우리가 알지 못하고 살아갈 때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 제가 의식하든지 하지 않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보혜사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앞뒤 좌우 위에 항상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 곁에 계시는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신 것을 내가 알지 못했다. 알아야 되는데 몰랐다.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곳이 다른 곳이 아니고 하나님의 집이고 전이고 하늘의 문이구나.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스스로 자발적으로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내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해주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고 또 무사히 이제 이 외삼촌 집에 갔다가 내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해주시면 이곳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입니다. 이곳에서 내가 얻은 것 모든 것 가운데 십분의 일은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곳에 돌기둥을 세우고 기름을 그 위에 붓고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고 이곳이 하나님의 성전이 될 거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고 떠나갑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약속할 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삶 속에 늘 함께 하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악한 것에서 보호해 주셨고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 동안 지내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축복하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두 명의 아내와 두 여종을 또 이제 부인으로 얻고, 그리고 또 열한 아들을 얻고 딸 하나를 얻고 수많은 가축과 은금보화를 얻고 거부가 됩니다. 그러던 가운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십니다. 야곱아, 이십 년이 되었을 때 이제 너 일어나서 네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야 안 되겠느냐? 돌아가라. 그럴 때 야곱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외삼촌 집을 도망 나와서 외삼촌이 저 다른 곳에 이제 가축들을 목, 목장에 돌아보고 있는 동안에 도망을 가서 지금 고향으로 오다가 또 나중에 외삼촌이 그걸 알고 추격해 옵니다. 그럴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 외삼촌에게 두려움을 주고 위에 하나님께서 너 야곱을 건드리지 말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라고. 그래서 두려워서 건드리지 못하고 언약을 맺고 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모든 과정들을 볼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시고 저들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늘 그의 모든 삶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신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를 도우신다. 우리를 아신다. 아멘. 하나님은 한순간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늘 우리와 함께하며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은혜를 야곱이 지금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야곱은 어떻습니까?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를 늘 입으며 살아가지만은 순간순간 어떤 특별한 때는 기억하지만은 그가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격도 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스스로 하나님이 억지로 한 것도 아니고 자기가 자발적으로 감격해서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시면 내가 이곳으로 돌아와서 베델로 돌아와서 이곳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제단도 쌓고 십일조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정말 섬기겠습니다.
베델의 서원을 이행하지 않는 거예요. 생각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년 외삼촌 집에 축복 가운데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로도 나왔습니다. 그래도 나와서 숙곳에서, 그리고 또 세겜 그 얍복강을 또 건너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형님 에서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기도 응답하고 축복받고 내 이름 이스라엘이라고 하겠다고 하나님 인정도 하고, 그리고 나서는 그 다음에는 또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는 이 고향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고향으로 가는 길이 하나님 앞에 서원한 약속을 이행하기 위해서 돌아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성도로서 의무를 감당하기 위해서 돌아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순간순간 그저 자신의 환경에 따라서 맞춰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세겜 땅에 머물면서, 세겜이 가나안 땅이거든요. 가나안 경내인데 가나안 땅에 머물, 세겜 땅에 머물면서 그곳에서 땅을 사고 그곳의 사람들과 이제는 동화가 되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곳의 문화를 답습하고 그 사람들과 지금 함께 살면서 이제 지내는 동안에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제 아주 특별한 간섭하심으로 야곱을 권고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항상 신앙의 삶입니다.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가는 삶입니다. 약속한 삶을 이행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을 순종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활을 살고 희생의 제사를 드리라는 겁니다. 야곱이 그 음성을 듣고 그 이유를 하나님이 말합니다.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왜 베델로 올라가야 되느냐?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을 하던 때에 그 베델에서 나타나셨던 하나님, 내 하나님, 나 여호와께 거기서 너 제단을 쌓겠다 그러지 않았느냐? 도망하던 때에 나타났던 여호와를 기억하고 일어나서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에 거하며 의무를 이행하고 성도의 본분을 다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다시금 살아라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듣고 이제 야곱이 자기 가족들, 자기 집에 있는 모든 식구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영적인 이제 이 각성된 마음으로 가족들에게 권면합니다.
내가 지금 이제 너희들에게 세 가지 명령하겠는데 너희들이 이대로 행해라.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 나타났던 하나님께 내가 베델을 올라가야 되겠다. 거기서 제단을 쌓아야 되겠다. 그러면서 세 가지를 명령했는데 이것이 신앙의 하나의 개혁, 종교 개혁, 신앙의 개혁, 신앙의 어떤 이제 변화, 회복, 뭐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이런 삶을 요구합니다. 첫째, 너희들 모두가 다 몸을 깨끗이 씻어라. 쉽게 말하면 목욕 재개하고, 그래서 이제 이 야곱이 자기 가족들에게 우상을 가져오라고 그러니까 우상도 가져오고 신상들, 바알은 주상, 주물로 만들었고, 옛날에 바알 신은 옛날에 가나안 땅에 아세라는 목상이 나무로 만들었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어떤 사람은 귀걸이도 가져오고 코걸이도 가져오고 옛날에 장신구들 가져오고 다 부적과 같은 거예요. 이와 같은 것들을 가져오니까 이 모든 것들을 다 모아가지고 이제 야곱이 그 베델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 묻고, 마치 십자가 아래 우리의 모든 죄악된 거 묻은 것과 같이 다 묻어버리고, 그리고 우리가 베델로 올라가자. 그래서 베델로 가족들을 데리고 오면 이제는 영적으로 새 출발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주변 고을들로 두려워하게 하신 고로 아무도 추격하는 자가 없더라. 아멘. 위기에 처했던 저들을 하나님 보호하시고 신앙으로 살아갈 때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게 하고 베델로 올라갑니다. 세겜에서 베델이 세겜에서 남쪽으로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졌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겜에 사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안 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가나안 지역에 들어왔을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베델, 루스라고 하는 들판, 이제 이 들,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일컬어지는 이곳에 도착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을 살아갈 때 우리는 때때로 스스로 속을 때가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아, 내가 이 정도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신앙의 행위를 잘하는 거겠지. 이렇게 하면 내가 신자로서 의무를 다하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변죽만 울리고 피상적으로 살아가고 적당하게 모양만 내는 그런 때가 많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에까지 이르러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신앙의 모양만 내는 것이 아니고 불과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졌는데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거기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을 분명하게 확실하게 하나님의 자리에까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온전한 신앙으로 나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을 다 데리고 베델로 올라가는데, 올라가니 이 세겜은 해발 한 사백오십팔 미터, 베델은 해발 약 팔백 미터. 예루살렘 갈수록 예루살렘에서 베델이 십칠 킬로미터 차이거든. 올라가거든. 해발 구백 미터까지 예루살렘까지 올라가. 베델로 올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오늘 성경에 보면 이렇게 창세기 기자는 기록하고 있어요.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지금 세겜에서 왔다고 하지 않고 야곱이 밧단 아람, 다시 다른 말로 표현하면 야곱이 외삼촌이 있던 하란, 밧단 아람이라고 하는 이곳에서부터 이제 하나님 앞에 약속한 대로 베델로 돌아오매. 아멘. 와, 그 돌아온 세월이 얼마나 오래 걸렸는가 하면 삼십 년이 걸렸습니다. 얼마 걸렸어요? 삼십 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을 하고 신앙으로 살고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도로서 의무를 이행할 때에 어떤 성도는 그 신앙의 길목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기까지 몇십 년이 걸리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야곱이 삼십 년, 이십 년 동안 외삼촌 집에, 그리고 숙곳과 세겜에 머무는 동안이 십 년 세월이 걸렸습니다. 비씨 천구백이십구 년에, 비씨 주전 천구백이십구 년에 야곱이 브엘세바에서부터 하란으로 갔는데 그 뒤로 삼십 년 후에 야곱이 돌아왔을 때 그의 나이가 약 백칠 세 정도 되었을 때 베델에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하나님 앞에 서원한 그곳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주시, 주시겠다고 은혜를 주신 그 땅에 하나님을 만났던 그곳에 삼십 년 만에 돌아오게 된 겁니다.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전날 베델에 나타나셨다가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권고하고 얍복 나루터에서 만나서 도와주시고 또 징계도 하시고 온갖 방법을 다해서 지금 이 야곱을 이 베델까지 이끌어 오신 줄을 믿습니다. 돌려오신 거예요. 그래서 삼십 년에 돌아올 때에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시 나타나사 삼십 년 전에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이제도 다시금 나타나사 그동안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보류가 되었다는 거예요.
다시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는데 어떤 축복을 주시느냐? 첫째, 그를 인정하고 그에게 이름을 개명해 줍니다. 얍복나루터에서도 하 기도하고 하나님 매달릴 때 너무 아름다운 모습 보고 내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야곱이다마는 이제 이후로는 이스라엘이라 부르겠다. 그리고 나중에 은혜 받고 뭐 너무 좋아서 내가 하나님 만났다고 형님 만나고 막 문제도 해결되고 그랬는데 또 세겜에 와서 하나님 은혜를 잊어버리고 또 야곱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제 다시금 베델로 올라와서 영적으로 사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결정적으로 그의 이름을 다시금 개명해 줍니다. 내 이름이 야곱이다마는 야곱이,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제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그때로부터 이스라엘의 민족들의 이름이 이스라엘 민족이 된 줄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이스라엘 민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직접적인 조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께서 전날 약속하셨던 축복을 오늘 또 재확인시켜주고 언약의 갱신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말합니다. 내가 전에 뭐라고 하면 너 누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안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그랬죠? 옛날에는 땅에 티끌과 같이 많이 되어서 서쪽과 동쪽, 북쪽과 남쪽에 아주 펼쳐나갈 것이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그랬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이 약속을 성취해주는 은혜를 주십니다. 내가 아, 내 자손에게 복을 주겠다. 생육 따라합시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줄을 믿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을 전능하다고 말씀하면서 어떤 축복을 주느냐? 생육하고 번성하라. 아멘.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을 주시고 내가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고 내 허리에서부터 많은 왕들을 내가 이렇게 주겠고, 아멘. 이스라엘의 열왕들을 하나님께서 세워주겠고 야곱의 자손으로 내가 너와 함께 주겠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다시금 올라가시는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살기만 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에게 분명히 보이고 하나님의 역사가, 역사를 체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축복의 하나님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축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약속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약속을 받는 길은 하나님 생각하고 주신 은혜에 감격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하나님 앞에 서원한 거 잊지 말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의무를 다하고 신앙의 바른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께 점점 점점 가까이 나아가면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번에 명절에 저와 여러분들이 고향과 부모님을 찾아왔을지라도 마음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에 보니까 그 이런 말씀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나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는데 그가 나그네로 이방인으로서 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있었지만은 약속을 지금 받고 살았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그는 이 땅 한 평도 아직 얻지 못하고 약속만 받았는데 그는 믿기를 고향 돌아갈 고향이 있지만은 돌아가지 아니한 것은 하나님이 지으시고 경영하실 터가 있는 것을 믿었다고 말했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지으실 성이 있고 약속의 터가 있다. 그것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았던 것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삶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도 다 이 세상에 살면서 늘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천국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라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마십시다. 아멘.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않는데 우리는 너무 잘 잊어버려. 하나님은 우리를 늘 돌보시는데 우리는 하나님 생각도 안 할 때가 많아. 우리가 하나님 은혜 속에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